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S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스컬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테리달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스컬의 박스아트를 살펴볼까 합니다. 박스아트 같은 경우에는 중절모를 이렇게 벗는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쓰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역시 가면라이더 스컬 한다면 중절모가 빠질 수가 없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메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터브 도판트와의 전투 때 보여주었던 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박스아트 양옆 부분에는 가면라이더 스컬의 이름을 볼 수가 있겠고요. 뒤쪽에는 스컬의 공식 이미지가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아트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본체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진골조제 스컬을 꺼내봤습니다. 야, 진짜 무광, 와, 어우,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이 무광의 느낌. 그쵸. 이런 맛이 있어야지 또 검은색 슈트의 맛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먼저 얼굴부터 보도록 합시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이 중절모가 있겠는데, 가면라이더 스컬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귀여운 리본과 함께하고 있는 이 흰색 중절모는 일반적인 통짜 파츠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다른 고정 파츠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걸쳐놓는 느낌으로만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장식하실 때가 있다 한다면은 꼭 이 중절모의 분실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죠. 자, 이제 스컬의 제대로 된 얼굴을 보도록 합시다. 스컬, 해골이죠? 그래서 예전에 그런 거 아실 겁니다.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내다보니 비가 내리네, 지렁이 세 마리가 춤을 추네요, 아이고 무서워라 해골바가지 라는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얼굴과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은 커다란 두 눈과 이빨이 전부 다 빠져 있는 듯한 그런 얼굴의 모습, 그리고 이마 중앙 부위는 이렇게 S자로 갈라져 있는 디테일까지 가면라이더 스컬의 완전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더블 같은 경우에도 민머리였지만 중앙부에 뿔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덜 심심했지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민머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조금은 심심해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가슴부. 일단 가면라이더 더블의 정중앙을 가르고 있던 라인 자체가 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늑골을 표현하고 있는 듯한 그런 디테일 모습도 굉장히 볼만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깨나 팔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면라이더 더블의 소체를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나마 가면라이더 더블과 다른 점이 있다 한다면 이 anklet의 디테일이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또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 이 흰색 머플러가 되겠습니다. 나름 흰색 머플러가 맞긴 합니다만 많은 싸움을 거쳐오면서 흰색의 황변이 되고 그리고 찢어져서 너덜너덜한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지만 가면라이더 스컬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런 너덜너덜한 디테일 표현이 꽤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목 쪽을 전부 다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와는 다르게 굉장히 올드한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신 드라이버는 로스트 드라이버가 되겠습니다. 로스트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더블 드라이버와는 다르게 한쪽밖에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 한쪽밖에 없다는 것 때문에 간지 포인트 하나만큼은 정말 잘 가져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이아 메모리의 프로토타입 스컬 메모리도 확실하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지만 맥시멈 슬롯까지 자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로스트 드라이버의 디테일을 확실하게 충족시켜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늘씬하게 쫙 뻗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멀리 두고 보더라도 상체가 굉장히 짧으면서 하체가 굉장히 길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발차기 모션만큼은 정말 잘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기도 하죠. 팔 부분과 마찬가지로 다리 부분 또한 가면라이더 더블의 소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다른 부분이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기는 힘들 것 같지만 발 쪽에 자리한 anklet 부분이 그나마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외형을 살펴봤을 때 가면라이더 더블 사이클론 조커의 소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설명드릴 수 있었던 게 없었지만 가면라이더 스컬만의 특징적인 부분들 덕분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감소가 되어 보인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무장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무장은 트리거 매그넘이 떠오르긴 하지만 이쪽은 스컬 매그넘이라는 이름이 있는 무장이 되겠습니다. 형태라던가 아니면은 사용하는 모습이라던가 대부분 트리거 매그넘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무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쪽 스컬 메모리를 사용해서 맥시멈 드라이브를 사용하게 된다면은 스컬 퍼니시라는 피니시를 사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물론 위쪽을 보게 되면은 내부 슬롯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컬 메모리를 삽입하게 되면은 내부에 확실하게 스컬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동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목가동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목가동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그리고 위쪽으로도 크게 크게 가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볼관절이니까 360도로 회전이 가능하긴 하지만 가동을 크게 해주면은 약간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적당히 가동시켜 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어깨 파츠 자체가 따로 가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 볼관절이 있는 만큼 팔을 크게 뻗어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았으나 이렇게 어깨 장갑에 의해서 아무리 크게 들어 올려준다 한들 90도로밖에 꺾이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의 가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180도로 회전이 가능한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팔꿈치는 이중관절을 통해서 크게 크게 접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볼관절이니까 180도 회전 당연히 가능하고요. 내부에 있는 볼 조인트를 통해서 좌우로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킨 뒤에 위아래로 가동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가슴과 허리 가동. 가슴 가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따로 가슴 가동 구역 자체가 있기 때문에 나름 가동은 합니다만 막 이렇게 크게 크게 가동한다라는 느낌은 거의 들지는 않네요. 그리고 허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막 완전히 막 크게 크게 가동한다기보다는 적당히 가동하게끔만 되어 있다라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뻑뻑할 수 있습니다. 조작하실 때 꼭 주의하시면서 조작하시길 바래요. 일단 앞으로 약 90도가 안 되는 각도로 들어 올려지긴 하고요. 그리고 옆으로도 마찬가지로 90도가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벌렸을 때 내부를 채우게 할 수 있는 파츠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비어 보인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동 시에도 어느 정도 이상은 가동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어서 무릎관절. 무릎관절은 약간 신기합니다. 이중 구조를 통해서 크게 굽혀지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쭉 하고 폈을 때도 약간 이렇게 U자의 형태를 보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재밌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발목. 발목은 의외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크게 올라가지만 뒤쪽으로는 가동이 거의 전무합니다. 뒤쪽으로는 가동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다만 그래도 바깥쪽으로의 큰 가동이라던가 안쪽으로의 큰 가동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가락 앞쪽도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특징 기믹과 부속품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이 스컬 제품을 딱 봤을 때 가장 궁금했던 아타셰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작중 내에서 몇 번 등장하기도 했었죠. 작중이라고 봐야 될까? 아마 비긴즈 나이트에서 등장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스가 대체 무엇이냐? 이 박스는 무려 개폐가 가능하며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더블의 변신벨트 더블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고 더블이 사용할 수 있는 6개의 메모리 슬롯까지 전부 들어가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 이것까지 넣어줄 거라고는 진짜 생각을 못했었는데 진짜 나쁘지 않네요. 이런 서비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절모가 총 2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 상처가 없는 중절모 같은 경우에는 나루미 소키치가 터브 도판트와 싸우기 이전까지 계속해서 써왔던 모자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모자가 터브 도판트와의 전투에서 생겨난 상처가 있는 중절모가 되겠습니다. 중절모를 이렇게 또 2개까지 부속시켜준다는 것은 정말 서비스가 대단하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이번 제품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가면라이더 스컬 크리스탈 헤드가 되겠습니다. 일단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요 윗머리가 그냥 정말 반짝반짝합니다. 아예 정말 민머리라는 거겠죠. 이 스컬 크리스탈 헤드가 가장 먼저 등장했던 게 가면라이더 오즈 더블 코어 무비 대전에서 미완성형의 가면라이더 스컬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때 사용되었던 헤드가 바로 이 크리스탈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스컬의 헤드와 비교를 했을 때 S자로 쪼개져 있는 디테일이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위쪽에서 봤을 때 도색의 차이가 확실하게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소체 자체에다가 이 크리스털 헤드를 바꿔 끼고 싶을 때는 머리를 간단히 분리를 시켜주면 됩니다. 앞쪽과 뒤쪽 파츠를 전부 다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조인트에 맞게 뒤쪽부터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앞쪽 머리 파츠를 끼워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게 되면은 크리스탈 형태로도 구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 뒤쪽에 자리하고 있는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총 2개의 머플러 형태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는 머플러 하나와 아래쪽으로 쭉 늘어져 있는 머플러의 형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 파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먹손 한 세트, 그리고 중절모를 정리하는 손 파츠 한 세트, 없으면 절대 안되는 자, 너의 죄를 세어라의 손 파츠 한 세트, 그리고 편손 한 세트, 없으면 절대 안되는 자, 너의 죄를 세어라의 손 파츠 한 세트, 그리고 스컬 매그넘을 쥘 수 있는 무장손 한 세트와 메모리를 쥘 수 있는 손 파츠 한 세트가 부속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테리달님께서 맡겨주신 SHFiguarts 진골조제 가면라이더 스컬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아, 진짜 중절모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중년 나루미 소키치가 저절로 떠오르는 제품이었고, 진골조제로 나온 덕분에 극중에서 보여주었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매번 리뷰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왜 그때 나는 이걸 안 샀을까라는 후회만 잔잔하게 밀려들어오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